짝이죠.
가세요. 자, 들어가서 자, 만나시오. 네, 그대에게 마지막으로 나를 지금까지 도와준 그 은공을 생각하여 20초의 시간을 주겠네.
오빠 진짜 딱 20초만 주세요.
더 이상은 그대에게 시간을 허락해 줄 수가 없네.
알겠습니다.
그리 알고 날 너무 냉정하다 생각하지 말아주게.
항공합니다.
어서 가게.
합니다. 아씨, 투표지.
송지호 보통 내기가 아닌데. 설마 지금 몇 초야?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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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투표용지가 있었던 것은 아니겠지? 설마. 설마!
쓰고 있어요!
내 이런
쓰고 있어요! 쓰고 있어요!
내 이런
쓰고 있어요! 못 건드려요. 이럴 때는 못 건드립니다. 뭐?
내 이런 발칙한 송지호 투표용지가 있었다니.
아니 되옵니다! 아니 되옵니다!
이런 저 요망한 것. 날 속여!
제가 누구를 찍었는지 알면 안 되지 않습니까? 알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 비밀투표. 내 그걸 깜빡했구나. 비밀투표인데
허나 왕의 업무 시간이 다 되어가옵니다.
너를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어디 어디 지금
내가 너를 가만두지 않겠다, 송지호.
업무 시간 1분 남았습니다.
시끄럽다, 이 고동하나. 네가 그동안 뭐하다 이제 나타나가지고 왕의, 야, 내가 이대로 끝이 나는데 네가 지금 나한테, 야, 이걸, 아, 나 정말 내가 속았다. 내가 속았다. 내가 속았다. 내가 속았다. 송지호. 아, 아니야. 이런 발칙한 송지호. 네, 정말. 아, 저걸 믿지 말았어야 했는데.
마마 전화 들어가시옵소서. 찍어도 너무 잘 찍었어. 너무 잘 찍었어.
아.
일시정지, 일시정지. 투표가 종료되었습니다. 투표 결과 런닝맨이 선택한 이번 왕은 송지효입니다. 송지효입니다. 일시정지.
해제. 일시정지 해제.
왕이요, 씨.
꼭 이렇게 하셔야만 하겠사옵니까? 이 자리에 누구 때문에 올라가신 겁니까?
저는 투표용지 때문에 올라갔었습니다.
두 발 뻗고 오늘 밤 주무실 수 있겠사옵니까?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정말 진짜.
가시죠.
배신의 배신. 네. 멍지!
한마디.
아, 예.
해요?
해요.
아, 예. 아, 진짜 너무 재밌었고요. 예, 런닝맨을 통해서 멤버들 만난 것도 너무나 즐거웠고,
네.
예.
그리고 런닝맨을 통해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분 좋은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예.
아, 나오네요.
예, 멋있어요, 멋있어.
또 좀 나와요. 또 좀 한번.
네.
예.
아니, 근데 진짜 각본이 없네요.
아, 진짜 그거.
예. 와, 놀랬어요.
뭘 놀래 그런 걸 가지고.
아, 근데
우리 여기 여기 그래.
나도!
아니 못할 뻔했어 또.
아름답다 한 번만 빨리 짧게 합시다.
아름답다.
네, 저도 너무 반가웠고요. 너무 감사하고 진짜 와가지고 이 각본 없는 드라마를 만드시는 여러분들께 너무 놀랐어요. 정말 최고였어요.
그건
아름답다!
아름답다, 아름다워.
아름다워!
아름답다. 정말 아름다워. 이제 어떤 천사가 왕 해주셨을지.
천사다 천사.
자, 놔주세요.
나와주세요.
누굽니까?